네. 네, 저 따라 입으셨어요?
아까 아, 아 진짜 개오바야.
네, 얘랑 커플룩 했어요. 아, 짜증나.
어? 아니 하필 핑크야.
네. 마우스 왜 두 개예요? 이거?
야, 나 이거 빨간색 마음에 안 들어.
아, 진짜 왜 저래?
빨간색 마음에 안 들어.
그냥 해.
이거 아니 어떻게 켜?
중국 부자 느낌 알지?
어떻게
거기 전원 전원 있잖아. 나 진짜 대학 때 이후로 처음 와봐.
켜? 야,
나 이거 오케이.
이게 뭐야?
야, 이거 어디다 해? 어디다 입력해? 야, 이거 키보드가 안 눌려. 키보드가 안 눌려.
영.
바보들 같아, 옥함. 근데 너 돼? 아니야. 어려, 어려, 어려워서 못 다니겠다. 나? 어디서 봐? 어딨어? 나만 안 보여?
맨 위에, 맨 위에.
아, 있구나. 어, 야, 너무 많은데, 뭐가? 저는 이따 먹을래요. 지금 배가 안 고파요.
야, 먹을 시간이 없어, 지금 아니면.
나? 나는 여유롭지.
너도 해야지.
아, 하는데.
얘를 내 몸 버려.
나? 아, 나 할 수 있다고. 야, 근데 카카오톡 어딨어?
아,
네.
시크릿 모드라 되네.
왜?
묻지 마. 나도 몰라. 그걸로 성공했어.
짜파게티 먹을까? 예쁘게 먹을까? 짜파게티 먹을까?
너 입이야.
아, 고민돼. 짜파게티 고! 귀여워, 쟁반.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와, 근데 진짜 꼬들꼬들해. 음! 야, 근데 왜 이렇게 잘 끓이시냐? 뭐야, 왜 이렇게 잘 끓이셔? 갑자기 소화가 되는 기분이야?
아니,
<laughs> 뜨거워?
한 번에 먹지 마.
별로 안 뜨거운데?
코로나 먹어야지.
떨려? 난 맛있어. <laughs> 다행이다. 맛있다. 음. 이거 어때요?
길렸어.
아, 그만하길 자주 가네 진짜.
아니, 나 젓가락질 잘해.
잘하긴 해. 하나도 안 흘렸어. 얘 어디 안 흘리냐?
짜파게티 한 입만 먹어줘라. 한 입만 먹어봐.
아, 싫어. 내 거지 마. 왜 이러셔?
나 불닭 한 입 먹어. 아, 님. 그렇게 가까이서 드시는데도 흘리면 어떡함. 나 불닭 너무 오랜만인데? 야, 왜 이렇게 매워?
애매모 아니
갑자기 짜파게티가 바로 땡겨.
내가 왜 이렇게 매워하는 거야?
<laughs> 배불러. 나 진짜 이런 거 처음이야. 어떡하. 넌 어떻게 이런 친구를 여기 데리고 왔니?
그러니까 안 해도 된다. 날
근데 왜 시크릿 모드로 해야 돼?
궁금해하지 마.
궁금한데 어떡해.
나도 몰라.
와, 진심 안 돼. 야, 이거 봐. 아예 안 들어가죠? 로그인이 안 돼.
정말 그냥 하고 싶은 거 해.
여기 인터넷 이상한 거 아니야? 아니, 근데 로그인이 안 돼. 근데 로그인이 안 돼. 왜 이러지? 가보자고. 나 어떻게든 너 그라운드 안 친다. 왜 나도 떨리지? 십 분이나 남았는데 말만 걸어도 그렇게 화를 내면은, 어?
왜 안 돼?
로딩 중.
나도 안 돼.
나도 안 돼.
나 이게
뭐야? 나, 나 대기까지 들어갔어. 나한테, 나한테 오라 하더니. 와, 이십오 분 실화야?
어떻게? 야, 근데 팝업 찾았는데. 어디? 오른쪽 위에. 빨간 거.
이렇게 내려도 되겠어? 잘 돼. 나 그때 이거 아이패드
대박이다. 아이패드?
야, 어디 있어?
야, 키보드가 왜 이렇게 무거워?
야, 어디 있어?
이렇게. 응. 짱 무거워.
아, 열 올라.
아, 나 이거 벗어야겠는데? 우리 그때 몰라서. 어, 나 윤정아, 나 저번 <laughs> 티켓팅 때도 이거 입었는데?
그래? 아, 우리 그때 같이 입었잖아. 왜 그거 입었어? 그날 우리 우리
그니까. 됐다. 오늘도 분주한 그녀. 팝업 해제 어떻게 하는데? 아, 그때 분명 했는데. 아니, 이거 팝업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?
그러면은 네이버에 쳐. 이거 이거 된 거 아니야?
이게 돼 있는 거야?
모르겠다.
넌 어떻게 했는데?
나 이거까지만 했는데?
그거 원래 너 안 돼 있었어?
아니, 돼 있었어.
야, 우리
야, 나도 몰라, 왜 왜?
근데 왜 시크릿으로 해야 돼? 아, 어떻게 팝업을 어떻게 해야 되지? <laughs> 어, 야, 나 찾았다.
어떻게 했어?
하연아, 나 찾았어. 아, 제발 성공했으면 좋겠다. 준비는 끝났어. 준완.
근데 난 사실 중간은 쉽지 않아.
뭐? 박스 몇이야?
백삼십오. 백삼십오.
가만히 있는데 왜 백삼십오냐고. 간절한 뒤통수. 너무 웃겨. 야, 창을 지금 여섯 개 띄워놨어.
야, 참
아니, 크롬 세 개, 웨일 세 개. 아, 쟤 진짜 볼 때마다 웃기네. 야, 옆에 숨 넘어갔는데? 야, 너 두 번 하다가는 죽겠어. 백사십육?
백삼십오.
아, 니가 그러니까 나까지 떨리잖아. 안절.
백사십오. 미친. 백구십이야. 백오십이. 진짜 아파. 이해돼?
와, 터짐. 와, 강 터짐. 아예 왜 그것도 안 뜨냐? 대기 순번도 안 뜨냐?
어, 이거 오늘 윤정이 노래네?
야, 신경 안 써.
<laughs>
진짜.
세고를 개하래? 어머나, 지쳐라. 여기까지 한 이상 포기할 수 없어. 야, 난 그것도 안 떠. 왜 내 건 무시해주지? 야, 어떻게 눌렀어? 아니, 어떻게 했는데?
어떻게?
야, 너 진짜 수능 공부도 이렇게 안 했겠다.
응. 야, 나 입시도 이렇게 안 했다?
야, 이, 이 간결한 터치 봐. 미친 것 같아. 아, 너무 웃겨. 어떡해.
아니, 왜 안 풀려?
웃겨.